여러분 혹시 주일 성수 하면 어떤 이미지가 마음속에 떠오르시나요? 어린 시절 저는 주일이 되면 꼭 깨끗한 옷 입고 가족들과 함께 교회 가는 것을 당연하게 배웠습니다. 또 주일은 일하지 않는 날, 돈을 쓰지 않는 날, 세속적인 일을 멈추고 오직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거룩한 날로 배웠습니다. 그리고 교회 예배당에서 울려 퍼지는 찬송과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른이 되어 보니 주일 성수에 대한 다양한 질문들이 제 안에도 생겼습니다. 주일 성수가 주일에 교회만 가는 것일까? 어, 교회 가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룩한 삶일까? 어, 주일을 지킨다는 것이 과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가져야 하는 것일까요? 사실 한국교회 부흥을 이야기할 때 주일 성수를 빼놓고 말할 수 없습니다. 어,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려는 신앙의 결단을 촉발시켰습니다. 주일은 쉽니다. 슬로건 아래 생업을 멈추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일 성수의 개념이 한국교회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주일 성수의 개념은 한국교회 성도들의 신앙의 정체성이 되었고 동시에 교회 공동체가 강건해지는 토대가 된 것이 사실입니다. 평양 대부흥운동보다 이 년 앞선 영국의 웨일즈 대부흥운동에서도 주일이 하나님께 헌신하는 날로 강조되어 그날 이후에 범죄율이 점점 감소하고 사람들이 주일에 술집 대신 예배당으로 향하는 그런 변화들이 나타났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처럼 주일 성수는 개인의 경건을 넘어 사회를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사람들이 하나님의 안식에 참여할 때 이 땅 가운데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실제로 역사 속에 증명되어, 증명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주일 성수의 본래 의미가 점점 퇴색이 된 것은 아닐까요? 주일에 예배만 드리면 된다, 이런 형식적인 태도, 혹은 주일 성수하지 않으면 벌받는다, 이런 율법적인 자세가 마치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비난하거나 죄책감에 사로잡히게 만드는 신앙의 잣대밖에 되지 않을 때 주일 성수가 과연 이런 거였나 하는 회의가 들지 않나요? 어느 순간부터 제 안에도 안식일에 집착했던 유대교와 같이 주일을 단지 한 주간의 종교적 의무로 수행하는 날로 우리가 여기고 있지 않는지 살펴봐야 하지 않을까요?
이런 모습은 마치 오늘 본문에서 회당장이 예수님을 비난하며 외쳤던 말과 비슷하지 않을까요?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마시오. 회당장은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신 예수님을 정죄하며 안식일을 단지 규범과 금지 사항으로만 여겼습니다. 그의 태도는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의 태도 아닐까요? 우리의 주일 성수도 형식에만 매몰되어 본질을 잃어버린다면 회당장의 외식과 전혀 다를 바 없을 것입니다. 본래 안식일의 기원은 창조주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의 쉬심으로 안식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십계명에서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속하신 사건을 기념하고 그분의 백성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기억하도록 특별히 정하신 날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로 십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십계명 중에 네 번째 계명인 이 안식일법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안식에 참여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자기 힘만으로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을 믿는 자의 자부심과 자신감이 담긴 그런 믿음의 행동 아닐까요? 하지만 율법주의자들은 이것을 규칙으로만 해석하며 사람들을 억압하는 수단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잘못된 안식일 규례를 엎으시고 자신의 몸으로 십자가 위에서 율법의 대가를 다 지불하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지키는 주일은 한 주간이 시작되는 일요일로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여 유대교의 율법주의와 맞서 초대교회가 주일에 모여 예배드리던 그런 전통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안식일이 창조와 구속의 은혜를 기념한다면 주일은 이를 완성하신 그리스도의 부활과 새 생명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 두 날 모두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쉼과 회복을 상징하지 않나요?
그러면 오늘날 우리들의 주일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 주일 성수의 개념이 구약의 안식일의 법처럼 왜곡되어 공허한 규칙으로만 남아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반대로 주일을 오롯이 나 중심으로 해석해서 나를 위한 안식만 추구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양쪽 모두가 하나님과의 안식과 거리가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안식에서 벗어나면 우리의 안식도 방해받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십팔 년 동안 병에 시달린 여인을 안식일에 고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안식일에 일해도 되는가 넘어서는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안식의 본질을 회복시키기 위해 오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안식을 우리가 회복할 수 있을까? 이 질문으로 넘어가야 하지 않을까요? 안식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형식적이거나 율법적인 안식의 의미가 다시 회복되어 하나님의 안식을 찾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 삶에 하나님의 안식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안식에 참여함으로 하나님의 안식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회당에서 안식일에 가르치시다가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 앓으며 몸이 굽어 허리를 제대로 펴지 못하고 살아가던 한 여인을 고치셨습니다. 이 사건이 논란이 된 것은 예수님이 치유하신 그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입니다. 회당장은 예수님이 병 고친, 병든 자를 고치신 것을 일로 보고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 했지만, 여러분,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 단순히 자기를 위한 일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 몸이 굽어 허리도 못 펴고 살았던 한 여인을 사단의 굴레에서 해방시킨 그런 일이 아닌가요? 안식일에 회당에 나와 있지만 다른 사람들과 같이 안식을 누리지 못했던 이 여인에게 예수님의 치유는 그녀를 하나님의 안식으로 이끄신 기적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본래 안식일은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행하신 것처럼 왜곡된 삶의 문제를 풀어 회복하고 진정한 쉼을 주시는 날이었습니다. 근데 율법주의자들의 왜곡된 성경 해석으로 안식일이 도리어 고통당하는 이웃도 외면하고 억압해버리는 그런 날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논란이 될 줄 모르시고 이 안식일에 고통받는 여인을 고치셨을까요? 아닙니다. 안식일이 하나님을 위하여 사람을 억압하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사람들이 누릴 참된 자유와 회복의 날임을 보여주시기 위해, 자신의 안식으로 초대하시기 위해 안식일에 병든 자를 고치신 게 아닐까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 병든 자를 고치신 사건은 복음서의 일곱 가지 사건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병을 고치신 것은 어, 오늘 이 본문 말씀뿐만 아니라 한 남자를 귀신, 안식일에 귀신을 쫓아내신 것과 또 손 마른 남자를 회당에서 고쳐주신 것 역시 어, 회당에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어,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회당이 아닌 개인의 집에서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신 기록도 두 번으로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신 것과 바리새인의 집에서 수종병 걸린 사람을 고쳐주신 것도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에 길거리에서 병을 고쳐주신 기록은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를 고치신 것과 나면서 소경된 자를 실로암 연못으로 보내 고쳐주신 건 역시 안식일이었습니다. 이 모든 사건은 그리스도의 사역이 안식일에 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회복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안식으로 초대하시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계신 게 아닌가요? 예수님이 안식일의 율법을 스스로 깨뜨리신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안식에 참여하는 방법은 단순히 율법적인 규칙을 따라가는 게 아님을 알려주시기 위함 아닐까요? 안식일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저 쉬는 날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적극적으로 선한 일을 행하며 어려운 이웃과 함께 기뻐하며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이 땅에서 경험하도록 하는 그런 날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안식일에 선을 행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선, 사람을 도우신 것처럼 우리도 주일을 단순히 예배 드리는 날로만 여길 것이 아니라 이웃을 돌아보고 사랑을 실천하는 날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안식일에 우리 자신을 위하여 일하지 않고 오히려 여호와의 성일로 존귀하게 여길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 인생을 존귀하게 여기시리라 약속하고 있지 않나요? 주일은 하나님 안에서 즐거움을 얻는 날이어야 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영광을 드러내는 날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일은 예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며 우리의 영혼이 참된 안식을 누리는 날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여러분, 우리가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것, 어떤 의미에서는 또 다른 수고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수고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안식과 비교해 본다면 아무것도 아님을 말씀하는 게 아닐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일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날, 이날을 사모하고 주님 앞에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주일을 단지 쉬는 날로 여기거나 교회만 가면 되는 날로 여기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안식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의 삶 전체를 통해 이루어지는 적극적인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주일뿐만 아니라 사실 우리에게는 매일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사는 날이 아닌가요? 그러므로 선한 일을 행하고 이웃과 함께 기쁨을 나누며 예수님 안에서 쉼을 얻는 그런 삶을 저 여러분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안식은 억압과 율법의 집에서, 짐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자유와 기쁨을 우리 스스로 먼저 누리는 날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누리, 누림이 있을 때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안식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닐까요? 그러므로 안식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시는 그리스도의 안식에 참여하여 선을 행하고 이웃과 함께 기뻐하며 예수님 안에서 쉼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안식에 어떻게 참여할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회당장이 왜 그렇게 화가 났을까요? 안식일에 병을 고치지 말라 말을 하며 마치 예수님이 규율을 어기고 있는 것처럼 비난하고 있지 않나요? 그의 분노는 안식일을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날로 이해하기보다는 규칙을 지키는 날로만 축소시킨 데 그 원인이 있습니다. 그는 안식일을 통해 사람들에게 자유와 쉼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문제는 이것입니다. 회당장은 말씀을 잘못 해석하고 적용하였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의 본질은 사람을 억압하거나 규제한 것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안식을 주신 이유는 쉼과 회복을 주시기 위함이라 말씀하고 있지 않나요? 하지만 회당장은 이 말씀을 사람들에게 짐을 지우는 것으로 사용했습니다. 자신의 권위와 율법적 잣대를 고집하며 하나님의 뜻을 왜곡, 왜곡시켜 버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회당장의 외식을 어떻게 드러내셨을까요? 십오 절로 십육 절 말씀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딸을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자기 집의 양과 소들도 어, 그 줄을 묶어, 묶인 줄을 풀어 끌고 나가서 여물도 먹이고 어, 또 물도 먹이는데 하물며 아브라함의 딸이 십팔 년 동안 묶여 있는 것을 풀어주는 것을 왜 그리 싫어하느냐 어, 묻고 있지 않나요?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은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셨습니다. 사람이 가축보다 귀하지 아니하냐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안식일에 자기 가축을 돌보는 것은 아무런 꺼리낌 없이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인 여인을 고치는 일을 금지하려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외식을 날카롭게 지적하시며 안식일의 본질을 새롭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성경 말씀이 우리의 허물을 드러낼 때가 참으로 많이 있지 않나요? 나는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말씀 속에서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이럴 때가 참 많이 있지 않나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성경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성경을 깊이 읽어본 사람은 알고 있습니다. 성경을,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영이 우리 자신을 읽고 있는, 읽고 있다는 사실을요. 우리가 잘못 살아갔던 삶의 방식들이 성경 말씀을 통해 어떤 누군가를 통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허물을 통해 우리가 지적을 받을 때 있지 않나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얼마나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얼마나 어긋난 길을 가고 있는지 드러내는 수술용 칼과 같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회당장과 바리새인들은 부끄러움을 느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나요? 왜 부끄러움을 느꼈을까요? 그들의 마음의 동기가 말씀 앞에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부끄러움을 회개로 하나님 앞에 나와 자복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들의 권위와 체면을 지키기 위해 예수님을 더욱 미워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이 우리들에게도 남아있지 않으신가요? 말씀으로 지적받을 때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을 느낄 때 주께로 돌이키기보단 우리는 끊임없이 다른 핑계거리를 찾지 않습니까? 말씀 앞에 설 때 우리의 선택은 두 가지입니다. 말씀을 계속 외면하며 이 바리새인과 회당장처럼 변질된 신앙을, 삶을 살 것인지, 아니면 말씀 앞에 찔림을 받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며 변화의 삶을 살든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앞에서 변질이 아닌 변화의 삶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키기 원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그 근심은 우리가 말씀 가운데 설 때, 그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비춰볼 때, 우리가 잘못된 길을 있는 것을 발견할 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닌가요? 근데 그런 근심은 오히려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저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새롭게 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초청장이라고 믿습니다. 말씀 앞에 느끼는 부끄러움을 오히려 주님 앞에 나아갈 은혜의 기회로 삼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부끄러움을 삶의 방향을 바꿀 기회로 연결시킬 때 우리는 비로소 새롭게 변화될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안식에 비로소 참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 말씀을 따라 걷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예수님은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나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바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 같이 무너지지 않을 인생, 하나님의 안식에 참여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주일에 단순히 예배만 드리고 돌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선을 행하며 어려운 이웃을 섬기는 행동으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안식일의 참된 의미는 단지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는 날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안식으로 초대받은 자로서 자유와 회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말씀의 깨달음을 변화의 기회로 삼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잘못을 깨달을 때가 많이 있지 않나요? 근데 그 깨달음이 변화로 이어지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말씀은 단순히 우리의 잘못을 드러내는 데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우리를 강력하게 이끌지 않으시나요? 그러므로 말씀 앞에 설 때, 부끄러움을 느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부끄러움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기회입니다. 그 순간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변명하거나 마음을 굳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는 일입니다. 말씀의 깨달음은 변화를 위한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 십이 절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나요? 말씀을 통해 우리의 잘못이 드러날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해 주시는 기회로 기쁘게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깨달음은 또한 변화의 기회입니다. 말씀은 우리의 잘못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 분명하게 알려주시는 그런 어, 하나님의 인도의 도구가 아닌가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은 것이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변화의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다스림을 받는 삶, 그것이 바로 이 땅의 하나님 나라 백성의 중요한 그런 특징이 아닌가요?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릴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부끄러움을 은혜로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자신을 돌보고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부끄러움을 기쁨으로 바꿔주십니다. 시편 삼십 편 십일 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읽어볼까요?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변화의 기회로 삼는다면 우리 삶에 이런 놀라운 회복의, 어, 회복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비록 말씀 앞에 설 때 우리가 슬퍼하며 부끄러움을 겪, 겪을지라도 그 말씀을 통하여 통과한 자, 그 말씀을 통하여 오히려 변화된 자는 어, 기, 결국은 하나님 앞에 춤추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어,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의미 아닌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깨달음을 통하여 우리의 삶 전체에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주일에만 은혜를 누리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가정과 직장에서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는 저 여러분이 되어질 때 우리가 거하는 그 어떤 곳이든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그런 능력이 우리 인생을 통하여 드러날 줄 믿습니다. 올해 참 많이 힘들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절들이 어, 지금만 있었나요? 우리나라 역사를 돌아볼 때 힘들고 어려웠던 적은 항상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힘들고 어려웠던 것이 우리가 넘어지고 포기하는 기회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회가 되었을 때, 기도하는 기회가 되었을 때, 오히려 그 힘든 그 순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돌보심과 채우심을 경험하는 그런 은혜들을 우리가 이제까지 누리지 않았나요? 이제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안식에 참여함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다스리는 삶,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사업체 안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충만하게 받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